하루자동일 방제기 구매문의 010 3339-4454. 판매물품 하루자동일 방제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마니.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자동호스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감기후풀기 멈춤 가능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가격 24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339-4454 하루 자동일 방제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